주식회사 신기에서 포팅거 원판쟁기 TERRADISC 삼천일을 소개합니다. 넓은 간격으로 설계된 디스크는 작업 중 막힘없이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 토양과 작물 잔해를 효과적으로 혼합합니다. 내구성 높은 강화 및 단조 부품을 사용해 수명이 길며 다양한 토양 조건에 맞게 깊이와 각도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포팅거는 케이지, 나이프 링, 텐덤 코노롤, 고무 패커 등 여러 롤러 옵션을 제공하여 농장 규모와 작업 환경에 맞는 최적의 선택이 가능합니다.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춰 작업폭 삼 미터에 스물네 개 디스크를 갖춘 TERRADISC 삼천일부터 작업폭 사 미터에 서른두 개 디스크를 갖춘 TERRADISC 사천일, 그리고 운반이 용이한 유압접이식 모델인 TERRADISC 사천일 K까지 다양한 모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포팅거 테라디스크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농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주식회사 신기는 포팅거와 함께합니다.